전현관의 조직범죄다. 이것이 이 사건의 본질입니다. 본질입니다. 국정감사장에서 문지석 전 인천의, 인천의 부천지청 부장검사, 아, 부장검사가 눈물을 흘리면서 쿠팡에 근무하는 일용직 노동자들이 일 인당 이백만 원 정도밖에 안 되는 그 퇴직금을 꼭 받을 수 있도록, 어, 해달라. 여기에 잘못이 있는 본인을 포함해서 그 검사들을 처벌해달라. 이렇게 눈물로 호소하는 장면 기억하십니까? 간단한 사건이 아닙니다. 이 사건은 쿠팡이라는 대기업과 이러한 대기업을, 예, 지원하는 대형 로펌 중에 대형 로펌, 항상 법조계 개혁에 지금 문제가 되는 김앤장, 그리고 전관 변호사, 소위 전관예우라고 하는 전관 출신, 예, 변호사와 현직 검사 간의 내통, 전현관의 조직범죄다. 이것이 이 사건의 본질입니다. 본질입니다.